지금 됐죠? 그렇습니다. 구십칠 킬로그램 두루고등학교 홍코너 강민준, 광주 최고의 백주환 선수의 결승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상임심판 서민원 심판이 주심을 맡았죠. 한 번씩 힘을 겨뤄보고 있는 두 선수, 삼 분 예전 경기로 진행되죠. 두 선수는 힘이 아주 좋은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고등부 구십칠 킬로그램 온몸을 다 사용하는 자유형 경기죠. 오늘까지 중고등학교 자유형이 다 끝나면 자, 일 점을 획득했죠. 어, 지금은 좋은 지역 밖으로 발이 안 나갔습니까? 자, 챌린지가 들어왔죠. 자, 또다시 옆굴리기 성공해서 챌린지가 들어왔습니다. 자, 점수는 일단 어떻게 됐습니까? 김돌규 심판이 심판장 체어맨께서 주심과 부심을 불러서 아웃이냐 아웃이 아니냐. 자, 발이 나갔기 때문에 세종 두루고등학교 강민준 선수가 일 점을 획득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챌린지를 돌려주고 그렇습니다. 발이 나가면은 끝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루고등학교 강민준 선수가 먼저 일 점을 선취했죠. 아, 백주환 광주최고 선수는 아깝죠. 발이 안 나갔으면 아마 육 점 이상 점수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만 획득했죠. 그렇지만 먼저 발이 나갔기 때문에 그 점수는 인정이 안 되죠. 업어당기기, 업어당기기 사 점입니다. 사 점. 업어당기기 사 점을 획득하고 있는 백주환 광주최고. 자, 반격을 해서 또다시 일 점을 획득하고 옆굴리기 준비를 하고 있는 두루고등학교 강민준 사 대 이 옆굴리기 성공했습니다. 사 대 사가 되겠습니다. 아, 두 선수 정말로 멋진 경기를 펼치고 있죠. 역전에 재역전을 하고 있는 두 선수 사 대 사 큰 점수로 청코너 광주 최고 백주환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어머님 품안 같은 전라남도 장흥 실내체육관에서 멋진 경기를 펼치고 있는 우리나라 중고등학교 자유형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손가락을 잡지 말라고 주의를 주고 있는 서민원 주심. 태클을 들어가고 있는 두루고등학교 강민준 선수, 방어를 잘하고 있는 백주환. 하하, 정말 재밌죠? 하체 감아돌리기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백주환 선수 육 대 사가 되겠습니다. 일 회전 경기 종료됐죠. 육 대 사로 청코너 광주 최고의 백주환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결승전 경기 고등부 구십칠 킬로그램 자유형 금메달은 과연 세종 두루고등학교로 가져갈 것인가, 광주 최고로 가져갈 것인가, 숨막히는 결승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일 회전 경기는 육 대 사로 광주 최고 백주환 선수가 앞서가고 있죠. 이 회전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열심히 삼십 초 동안 지도자들한테 작전 지시를 받고 왔죠. 숨막히는 대결을 펼치고 있는 두 선수, 아직도 알 수 없는 경기죠. 자, 고비, 또다시 고비를 성공해서 백주환 선수가 이 점을 획득해서 팔 대 사가 되겠습니다. 멋진 고비죠. 강민준 선수는 옆굴리기 성공했습니다. 아웃으로 인정이 됐죠. 점수는 인정이 안 되겠습니다. 자, 두루고등학교 강민준 선수는 태클 들어갈 때 다리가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다리가 못 따라 들어가니까 저렇게 역습을 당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들어갈 때는 깊이 다리가 들어가야 태클을 성공할 수가 있죠. 아주 피지컬이 강민준 선수가 정말로 미스터 레슬러처럼 구십칠 킬로그램 미스터 레슬러처럼 피지컬이 잘 발달해 있는 두루고등학교 홍코너 강민준 선수.
숨막히는 대결. 다리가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면 정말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지금 다리가 멀죠? 여러분들 보다시피 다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또다시 역습을 하고 있는 백주환 선수 옆굴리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획득하고 옆굴리기 연결을 하고 있는 광주 최고의 백주환 선수 십 대 사가 되겠습니다. 손가락 잡지 말라고 경고를 때렸죠. 자, 다리가 안 따라 들어옵니다. 아, 강민준 선수가 찬스는 잘 잡고 있습니다만 다리가 너무 멀습니다. 저 다리만 고치면은 정말로 멋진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두루고등학교 강민준 선수. 손에 땀을 지게 하고 있는 두 선수. 자, 업어넘기기를 썼습니다만 공격자 어드밴티지죠. 지도자들의 아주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만들고 있는 두 선수. 새카맣게 타죠. 지도자들의 마음이 지금 새카맣게 타고 있습니다.
전남 최고 선생님 진행석에 잠깐 와주십시오. 전남 최고 선생님, 선생님 진행석에
이 점을 다시 획득해서 십이 대 사. 한 번만 옆굴리기를 성공해도 경기는 끝납니다.
전남 최고 선생님.
자, 하체 감아 돌리기를 시도하다가 놓고 마네요. 시간은 십오 초가 남았습니다. 해는 떨어지고 길은 머는 두루고등학교 강민준 선수. 이렇게 되면 구십칠 킬로그램 금메달은 광주 최고의 백주환 선수가 광주 최고로 가져가겠습니다. 멋지고 멋진 금메달은 광주 최고, 은메달은 세종 두루, 두루고등학교로 운반해 가져가겠습니다. 두 선수 다 열심히 싸웠죠. 아, 선수들이 열심히 싸우다 보니까 저도 흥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레슬링.